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보복관세 정책 그리고 한국에 대한 우선협상국 지정 배경, 영향 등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최근 강력한 보복관세 정책을 시행했었다가 하루 만에 뒤집었죠. 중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에 대해서 구십 일 관세 부과 유예 조치를 발표했었죠. 그런데 또 얼마 있다가 우리나라, 일본, 영국, 호주, 인도 이 다섯 개 나라를 콕 집어서 우선 협상국으로 지정하면서 무역 협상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무역대표단이 어제 미국에 날아가서 관계 장관들, 무역대표부, 그리고 트럼프까지 면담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이러한 무역정책 변화 배경과 구체적인 내용, 우선 협상국 다섯 개 나라를 선정한 기준, 이 다섯 개 나라들의 대응 방침, 특히 우리나라에 요구될 가능성이 높은 사항들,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참여나 주한미군 방위비 인상 요구 가능성이죠. 그리고 양국 관료들의 상호 방문 일정, 이러한 상황이 우리 한국 경제에 미칠 파급 효과, 우리 정부의 대응 자세 등을 분석하고자 합니다. 미국의 이런 보복관세 조치, 중국에게만 백사십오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정책, 나머지 국가에는 구십 일 유예하는 제스처를 취한 것, 이런 것들은 중국에게는 강경한 압박 수단으로 작용하고 동시에 주요 동맹국들과는 협상 레버리지를 남겨둔 거죠. 그래서 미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겠다는 그런 노림수로 해석됩니다. 아무튼 우리나라는 우선 협상국으로 지정돼서 관세 부과라는 직접적인 압박은 피했습니다마는 미국이 다양한 요구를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른바 미치광이 전략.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다가 미 국채가 폭락을 하니까 이건 전략이었어, 협상의 기술이야 라고 거짓말하면서 핑계를 대고 빠져나가죠. 뭐 우리나라 전임 대통령 생각이 납니다. 자, 그러면 미국의 보복관세 정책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트럼프 주도하에 수입품에 대한 광범위한 관세 부과 정책을 추진하고 있죠. 사월 이일 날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상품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십 퍼센트 일반 관세가, 기본 관세가 부과됐죠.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는 백사십오 퍼센트 부과했습니다. 중국의 불공정 무역 관행에 대한 강력한 보복이죠. 지적재산권을 침해하고 기술 이전을 강요하고 국영기업에 대한 불법 보조금 지급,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근데 중국이 똑같이 또 미국산 제품에 대해서 백사십오 퍼센트 보복 관세를 부과하니까 미국은 중국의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이백사십오 퍼센트까지 인상했습니다. 그래서 무역 갈등, 양국 빅투의 무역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자국 산업이 폭망할 것 같으니까 스마트폰, 피씨 이런 일부 전자제품에 대해서는 일시적으로 면제하기도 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폰은 글로벌 공급망입니다. 특히 중국과 아세안 지역에서 조립하지 않으면 아이폰, 미국산 피씨는 가격이 서너 배 이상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피하려고 스마트폰, 피씨, 일부 전자제품에 대해서는 일시적으로 면제하는 꼼수를 부리기도 했죠. 아무튼 미국이 이런 관세 정책을 시행하는 공식적인 겉으로 설명하는 이유는 불공정 무역 관행을 시정하겠다. 미국의 무역 적자를 감축하겠다. 그리고 사이버 보안이 뚫려서 국가 안보가 위협받으니까 국가 안보를 강화하겠다. 그리고 펜타닐 재료가 중국으로부터 유입되니까 그 불법 약물 유입을 막겠다. 이게 표면적인 이유입니다. 특히 중국과 무역관계에서 미국의 제조업 기반 약화 그리고 기술 경쟁력 저하에 대한 우려가 작용한 것도 하나의 이유일 겁니다. 반복돼서 말씀합니다마는 대부분의 국가에 대해서는 구십 일간의 관세 부과 유예 기간을 줬어요. 이것은 갑작스러운 관세 부과로 시장 혼란을 방지하고 해당 기간 동안 무역 협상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보류한 국가들에게 무역 장벽을 완화해라, 에너지 협력을 증진시켜라, 환율 조작을 방지해라, 그만두어라, 이렇게 이 협상 기간 구십 일을 유예하는 핑계로 다양한 분야에서 미국의 국익을 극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우선협상국 지정 배경, 그리고 미국의 협상 목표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일본, 영국, 호주, 인도를 우선협상국으로 지정했는데요. 이 지정한 배경은 이 다섯 개 국가와 기존의 긴밀한 경제, 안보 관계, 이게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을 것 같아요. 다섯 개 모두 미국과 상당한 규모의 무역 관계를 맺고 있고 전략적 동맹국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개 국가는 미국의 보복관세 정책 발표 이후 적극적으로 협상 의지를 밝혔다는 점, 이것도 우선 협상국 지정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캐나다, 멕시코는 빠졌어요. 거기는 보복관세 대상에서도 뺐죠. One body입니다. North America one body. 혈맹들은 다 뺀 거죠. 그리고 실은 만만해 보이면서 돈을 많이 뜯어낼 수 있을 것 같은 다섯 개 나라를 선정을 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아무튼 다섯 개 우선 협상국 무역관계에서 주요 쟁점은 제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대한국 무역적자, 작년에 약 육백육십억 달러, 서비스 부분을 집어넣으면 약 오백억 달러, 한국 흑자, 미국 적자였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산 자동차, 미국산 농산물에 대한 시장 접근성 확대해라, 더 개방해라. 아마 이거일 것 같고요. 겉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일본에 대해서 역시 미국의 대일본 무역 적자 개선하자. 미국산 농산물, 미국산 농산물 및 자동차, 한국하고 똑같습니다. 좀 개방해라. 그 다음에 일본하고는 좀 가장 쟁점이 될 수 있는 게 환율 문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국과는 뭐 최동맹이죠. 근데 영국을 집어넣었어요. 이 이유는 브렉시트 이후 새로운 무역협정 체결을 통해 두 나라 간의 경제협력을 강화하자. 그리고 첨단 산업 규제 분야 협력하자. 뭐 이 정도 됩니다. 아무튼 이유에 빠졌다는 것, 브렉시트라는 것 때문에 유럽 국가 가운데 유일하게 영국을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호주와 인도는 뭐 구체적 쟁점은 명확하게 안 드러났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시장 접근성 확대, 그리고 무역 불균형 해소, 이런 게 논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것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섯 개 나라는 만만합니다. 돈, 뜯, 돈 뜯어내기 좋습니다. 그리고 군사적 동맹 관계입니다. 미군이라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협상을 유리한 고지로 끌어갈 수 있는 다섯 개 나라로 판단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음 주부터 우리나라 관료들이 미국에 방문을 하니까요. 미국과 협상을 진행할 것 같은데, 자, 한국을 포함한 다섯 개 나라들의 대응, 향후 협상 전략 한번 볼게요. 어, 미국의 이런 우선 협상국 지정에 대체로 신중하면서도 적극적인 의지를 다 표명했습니다. 어, 인도는 반발하고 있죠. 인도는 뭐 워낙 꼬라지가 있는 국가에서 아무런 협상도 안 할 것 같아요. 아무튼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협상 전략 살펴볼게요. 우리 정부는 일단 환영했죠. 최대한 유예 확보하고 궁극적으로 관세 철폐를 목표로 한다. 이런 계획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는 미국의 카드가 있어요. 어, 우리나라가 엘엔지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곳이 카타르, 오만인데요. 여기랑 그 수입 기간이 올 말로 끝납니다. 그래서 미국산 엘엔지를 수입하겠다. 앞으로 십 년간, 뭐 이십 년간 이렇게 협상 카드를 내밀 수 있어요. 그리고 트럼프가 가장 탐내는 분야가 조선산업이죠, 우리나라. 그래서 조선산업에 대한 협력을 강화할게. 근데 이게 뭐 조선산업이 워낙 헤비한 산업이어서 일, 일, 이 년 안에 결론 나지 않습니다. 트럼프 사 년 안에 못합니다. 그리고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참여할게. 이것도 최소 십 년 프로젝트입니다. 협상하다가 트럼프 임기 끝납니다. 아무튼 이런 세 개를 우리나라는 레버리지로 쓸 수 있는 카드가 있어요. 근데 이제 미국의 카드는 뭐냐? 방위비 분담금 인상 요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참여를 강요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 기술이 워낙 뛰어나니까. 아무튼 신중한 입장을 견지하면서 국익 최우선으로 고려한다는 방침인데 리더십이 부재여서 걱정입니다. 일본 역시 관세 철폐를 최우선 목표로 설정하죠. 일반 관세, 보복 관세 미국이 발표했을 때 총리가 내가 직접 워싱턴 날아가서 트럼프 만나겠다. 이렇게 적극적인 협상 의사를 밝힌 나라입니다. 미국이 근데 무역협상, 방위비 분담금, 우리랑 똑같은 고민이죠. 그 다음에 가장 아픈 부분이 일본은 환율 문제입니다. 이거를 연계하려는 움직임에 대해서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영국이나 호주, 인도는 아직 어떤 전략 이런 건 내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한국과 미국 무역대표부 관계장관들 최고위급에서 협상을 시작을 할 건데요. 그러면 미국이 우리와 협상에 요구할 내용이 뭔지 구체적으로 한번 좀 봅시다. 일단 무역수지 개선해라. 너네랑 지금 무역하면서 적자가 너무 많다. 오백억 달러다. 그래서 한국의 미국산 상품 및 서비스 수입 확대를 강력하게 요구할 것으로 예상, 예상됩니다. 두 번째, 미국산 제품에 대한 시장 접근성을 확대해달라. 특히 농산물, 자동차, 제조업 제품, 한국 시장 문턱을 낮춰줄 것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경쟁력이 떨어지는데 자기들 서비스 품질 개선할 생각은 하지 않고 막무가내죠. 그 다음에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참여를 독려할 겁니다. 특히 한국가스공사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프로젝트에 대한 상당한 규모의 투자, 투자해라요. 투자. 돈 넣어라. 이것은 미국의 엘엔지 수출 증대, 알래스카 지역 경제 활성화, 그리고 너네 나라 한국의 에너지 안보 강화할 수 있다. 이런 명분으로 참여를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해라. 트럼프 일기 때도 열 배 올려라. 한국을 머니 머신 그랬잖아요.
그래서 무역협상과 연계해서 압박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환율 문제가 있는데요. 이것은 뭐 원화가 기축 통화도 아니고 가능성은 좀 낮습니다. 근데 환율이 지금 너무 높기 때문에 아무튼 신경은 써야 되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와 주요 쟁점으로 부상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어, 트럼프는 내년 십일월 중간선거 이전에 뭔가 자신의 성과를 만들어내기를 원합니다. 그때 가장 강력한 카드가 실은 환율입니다. 달러 약세 그리고 환율로 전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겠다. 그런 복안인데요. 아무튼 다섯 개 정도. 무역수지 개선, 미국산 제품에 대한 시장 접근성 확대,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참여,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 가능성은 낮지만 환율 문제, 이 정도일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트럼프의 막무가내 정책, 그 중에서도 지금 가장 발등에 불로 떨어진 게 두 가지입니다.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참여해라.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해라. 이게 가장 숨겨진 발톱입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이 두 가지 내용 살펴볼게요. 말씀드렸듯이 한국은 카타르와 오만에서 엘엔지를 주로 수입합니다. 미국산 엘엔지 가격이 조금 더 높긴 해요. 지리적으로 수송비가 좀 더 들어서 지금까지는 미국산 엘엔지를 많이 수입하고 있지 않는데 미국산 엘엔지 수입을 확대하겠다. 그래서 무역수지 불균형, 불균형을 해소하겠다. 그래서 알래스카에서 엘엔지가 시설이 가동되면 구매하겠다. 여기에는 긍정적인 입장을 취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이 프로젝트 인프라 투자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 다음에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십 년 이상 프로젝트예요. 그 다음에 환경 조건이 너무 나와, 나빠서 사업성도 없어요. 실은. 더구나 우리 한국가스공사 재정 상황이 너무 안 좋죠. 명박이가 망쳐놔서 에너지 외교한답시고. 그래서 미국의 엑손모빌, 그 다음에 브리티시 퍼트롤, 비피, 이런 세계적인 에너지 기업들이 사업성이 없다고 프로젝트에 철수했어요. 근데 우리나라한테 너네 프로젝트에 참여해 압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엘엔지 구매할게, 나는 미국 본토에서. 그것과 인프라 투자 참여는 별개다. 그래서 분리해서 협상하는 방안을 반드시 모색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이죠. 트럼프가 한국과 미국 간의 방위비 분담금 협정, 에스엠에이라고 합니다. 이걸로는 불충분하다는 입장을 일기 때부터 계속 표명했죠. 그래서 대폭 인상을 요구할 겁니다. 그래서 이 방위비 분담금 문제를 무역 협상과 연계해서 패키지 딜 형태로 압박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미, 한미동맹 중요성 강조해야죠. 자, 주한미군 트럼프가 뻑하면 방위비를 더 내든지 아니면 우리 철수시킬게. 강하게 나가야 된다. 철수해라. 우리 자력 갱생할 수 있다. 이 정도 배짱으로 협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에스엠에이 협정에 따라서 우리나라는 이미 상당한 수준의 방위비를 분담하고 있습니다. 올해만 일조 사천억입니다. 올해만. 그리고 내년에는 일조 오천백구십이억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부터 삼십 년까지는 소비자 물가 인상률에 연계하기로 했죠. 그래서 매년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인상해 주기로 이미 작년 시월 일일, 이일 에스엠에이에서 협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을 잘 부각시켜야 될 겁니다. 어찌됐든 트럼프는 막무가내 madman strategy, 미치광이 전략을 쓰니까 저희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양국 관료들이 이 무역협정 하기 위해서 상호 방문 일정이 좀 나왔습니다. 일단 지난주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트럼프 대통령과 뭐 이십팔 분 통화를 했는지 어쨌는지 했다고 했죠. 그래서 무역 현안 등에 대해서 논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상목 부총리가 다음 주 화요일부터 미국에서 개최되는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가 있거든요. 여기에 참여 예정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만나서 아마 무역 관세 문제 논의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도 최상목이랑 같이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 제이미슨 그리어 유에스티알 대표 아마 만나서 협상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어쩌면 트럼프가 다음 주에 직접 우리나라 이 대표단을 만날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제 십육 일 일본 무역 대표단을 트럼프가 직접 만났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소셜미디어에 Big Progress라는 글을 남겼어요. 큰 진전이 있다. 이렇게. 그리고 우리 한국가스공사, 알래스카 가스라인 개발공사 미국, 요 두 기관 간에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관련 실무 화상회의도 이미 실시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루어지고 있긴 합니다. 근데 며칠 전에 숀 오닐 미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굉장히 고위 관료죠. 아시아 순방 일정에서 한국을 또 패싱했어요. 이게 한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을 반영한 것일 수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아무튼 그리고 다음 주에 확정된 건 아닌데 아마 최상목 안덕근 갔다 와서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 대표단이 한국을 방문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음, 언론 보도도 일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찌됐든 중국과 미국이라는 두 강대국 사이에 끼어있는 너트크래커죠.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자, 우리 경제에 미칠 효과 그리고 우리의 자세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장단기로 나눠봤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지금 살아있는 관세는 뭐냐면요. 어, 철강, 알루미늄 이십오 퍼센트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보복 관세를 부과한다면 우리나라의 대미 수출, 특히 자동차, 자동차 부품, 철강, 알루미늄, 기존에 이십오 퍼센트가 있단 말이에요. 철강, 알루미늄은. 거기에 이십오 퍼센트를 더해버리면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경쟁력 약화, 채산성 악화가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실적 부진, 투자 감소, 국내 경제 성장에 부정적 영향 끼치겠죠. 경기가 확 가라앉겠죠. 그리고 미국의 무역정책 불확실성 증가가 국내 투자 심리 위축, 해외 투자 자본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또 원화가 미친 듯이 치솟을 수 있어요. 천오백 원 뚫을 겁니다. 장기적으로는 이러한 미국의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면 수출시장 다변화해야 됩니다. 고부가가치 산업 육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야 됩니다.
미국 요구에 따라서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거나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되면요, 한국 재정에 이건 폭망각입니다. 근데 반대로 미국과 협상을 통해서 관세 면제, 인하 이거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내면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안정적인 성장 기반을 마련할 수 있죠. 특히 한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정책이 이러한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업 경쟁력 강화되고요. 한국 경제 살아나겠죠. 자, 우리나라의 정부의 자세, 결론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미국 무역정책 변화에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우선 협상국 지정해준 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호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산업 피해 최소화하고 대미 수출 환경 유지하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일 방침인데요. 어찌됐든 리더십이 부재된 상황입니다. 지금 한덕수나 최상목이 권한 남용하면 안 됩니다. 이거를 핑계로 삼아야 됩니다. 자, 새로운 정부가 유월 삼일 날 탄생하면, 사일 날 탄생하면 삼 일 선거를 통해서 그때 협상해라. 다행히 그때까지 시간이 충분히 남았다. 관세 유예기간 구십 일인데 지금 한 칠십오 일 남았으니까 대통령 선거 사십칠, 팔 일 후에 되니까 시간을 번 거죠. 그렇게 가야지 본인들이 협상을 하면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보복관세 정책 그리고 우리의 우선 협상국 지정은 중대한 도전이면서 기회를 제공한 것 사실입니다. 협상을 잘하면 우리는 안정적인 수출 시장 그대로 그 환경을 유지할 수 있고요. 장기적으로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된 겁니다. 하지만 안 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수출 다변화 그리고 첨단 산업 육성을 오 년, 십 년 안에 이루어내야 됩니다. 정부, 기업, 관련 전문가들이 긴밀하게 협력해서 이런 급변하는 국제무역 환경에 대응해 나가야 됩니다. 국가의 명운이 달린 일입니다. 다행히 리더십 부재가 위기이면서 기회입니다. 함부로 지금 관료들 협상하면 안 됩니다. 리더십 부재를 핑계로 시간을 끌어야 됩니다.
자, 오늘은 미국의 보복관세 정책, 그리고 구십 일간의 유예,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다섯 개 나라에 대해서 우선 협상 대상 지정, 그 배경, 의미, 전망, 우리의 자세 말씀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투자의 신이었습니다.